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욕 좀 먹어야 될 놈이 있어서 아씨 구독자 떨어지는 방송이네. 씨. 신기한 개발자님, 한 테이블에 대용량 데이터베이스 DB가 있을 경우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알려줄 수 있는지요? 한 테이블에 5만 개 정도가 있는데 이런 DB 어떻게 설계 구현하는지 대략적으로 알고 싶습니다. 너 이 새끼야. 야, 너 신입이지? <laughs> 놈 새끼 이거. 내가 그랬지. 구글링하고 찾으라고. 네가 문제 해결할 능력이 있어. 만약에 내가 대답을 해줬어. 그래. 일단 나는 모른다고 생각하자. 왜 모르냐면 만약에 내가 지금 몰랐어. 네 주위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없어. 대답해 줄 사람이 없어. 그럼 너 어떡할래? 저 DB에 뭐 네가 full scan 해봐야 내가 보기엔 오라클에 돌리면 그냥 잘 돌아가는데 5만 개 정도야. 네가 뭐를 잘못했겠지. 근데 네 실수를 네가 못 찾고 있는 거야. 어? 뭐 내가 해서 뭐 인덱스를 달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scheduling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겠냐? 네가 그걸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? 너 이 새끼야, 이 채널 봤다며 보고 봤는데 왜 욕 나오게 되는지 알아? 너 그 학원 마인드 아니야? 에, 모르겠는데요. 저는 병신이라서요. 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라고 그렇게 이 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지랄을 개 용천을 싸고 막 해도 넌 귓구녕에 못을 박았냐? 네가 못을 박아놓고 듣진 않아. 너 같은 애는 개발자 하면 안 돼. 너 이거 문제 해결하고 나면 다음에 문제 또 없을 것 같아? 네가 나한테 질문했지. 그래, 나 몰라. 난 저렇게 하는 거 몰라. 그럼 너 어떡할래? 어디다 이제 할래? 너 그럼 이제 내가 다 답변을 안 해줬으니까 몰라? 누구한테 물어봤는데 답변해 줄 사람도 없고? 그럼 어떡할래? 너 같은 애는 개발자 하지 마. 내가 보기에는 항상 얘기하잖아. 개발자들은 게시판을 저번에도 짜라는 게 게시판을 짜서 어떻게 하면 빨리 짜요? 어떻게 하면 잘 짜요? 이렇게 물어보는 애 있잖아. 빨리 짜고 잘 짜고 있어. 제일 잘 되고 싹 잘 돌아가는 거 인터넷 찾아가고 해서 압축만 풀면 돼. 그러면 게시판 그냥 돌아가. 내가 그랬지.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키우라고. 네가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못 키우면 개발자 하지 마. 너 나대서 문제가 없을 것 같아? DB? DB 많이 해야 돼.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. 네가 저 문제를 찾기 위해서 책을 몇 권이나 사봤냐? 책은 사보긴 사보냐? 꼬라지로 탁 쳐다봤을 때 데이터베이스에 관한 책 한 권도 안 사보지 않았냐? 그 앞장에 있지 않냐? 앞장에? 만약 데이터베이스 웬만한 책들 보면 뭐 집합으로 돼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뭐 query를 돌릴 때는 양이 작은 것부터 이렇게 그런 거 안 보냐? 그거 기초적인 것만 조금만 공부해도 되냐? 아예 공부할 생각이 없는 놈이야 너는. 공부할 생각도 없고 책도 안 사. DB 책 사봤어?
DB책이 뭐가 있는지도 모르지? SQL 뭐 이런 거 대용량 데이터베이스 이런 것도 뭐 이런 거 말고 대용량까지 그거 가지 않아서 그냥 DB에 관한 책이라도 기초 책이라도 한 권 사봤냐? 공부는 해봤냐? 그냥 문제 생기면 막 질문 던지면 돼. 나 같은 유튜버한테 던지면 아, 예, 저는 유튜버고 여러분들 구독자를 위해서 목숨 바쳐. 야, 내 채널은 절대 그런 채널 아니야. 너희들 뭐 구독자 다 떨어진다고 그래서 뭐 절대 두려워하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바른 소리 하는데 바른 소리 안 할 사람도 없고 어? 얘기하지. 콧물도 나네 이 새끼가 진짜. 어? 너 똑바로 살아. 이따구로 질문할 것 같으면 공부도 처 안 하고 나서 이따구로 질문할 것 같으면 개발자 하지 마. 너 같은 애들은 절대로 개발자 하면 안 돼. 알았지? X 잡고 Z 잡고 X가 아니라 Z 잡고 반성해. 알았어? 내가 이거 탁 하면 19금 걸릴 것 같아서 Z 잡고 와 반성해. 나는 씨발 알았지? 누누이 얘기하잖아. 문제는 네가 해결하는 거야. 그 능력을 키우는 게 개발자고. 넌 개발자라서 싹수가 노란 거야. 노란 거. 싹수가 파랗게 쫙 오는데 야, 너 같은 새끼가 밑에 오면 얼마나 골 아픈 줄 알아? 프로젝트 하다가 너 같은 새끼 와갖고 나는 PM이자 PM이고 존나 높은 남자. 근데 이렇게 병신같이 이렇게 있어. 5만 개의 데이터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울고 있어. 테이블 하나가 그 모양이라고. 그럼 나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야, 됐어. 너는 내일부터 여기 내가 문서 쓸 테니까 여기 오타 정리하고 이게 줄 맞추기 하고 그 다음에 문서 공공 가면 몇 종 있어. 몇 종 있으니까 여기 있는 그 파일 구조를 보고 이렇게 하는 거 해. 하고 아니면 또 사업 관리가 또 필요할 때 있어. 아주 큰 데 가면 아, 너, 야, 너 가서 볼펜 사와. 야, 여기 있는 사람도 오늘 어휴 개발자도 힘든데 야 커피 한 잔 쏘다. 야, 너는 가서 커피 좀 사와. 그런 거 해야 돼. 개발자 하지 말고. 그냥 그런 거 해도 먹고 사는 애들 많아. 알았지? 잘 생각해. 알았어? 에, 들어가.